와, 오늘 날씨 진짜 장난 아니에요. 하늘도 진짜 구름 한 점 없는 날씨. 오늘은 미국식 사라다를 만듭니다. 저희 남편이 좋아하고 시어머니가 자주 만드셨던 것 같더라고요. 주 재료는 바로 맛살이 들어갑니다. 새우 넣어도 되고, 근데 저는 오늘 맛살을 넣겠습니다. 맛살도 비슷한 크기로. 그리고 올리브 물기 빼가지고 올리브도 넣어주고요. 파스타는 그냥 여기 나오는 대로 하라는 대로. 파스타는 지금 찬물에 헹궈가지고 물기 빼가지고 왔어요. 이거 넣고, 그리고 사라다는 역시 뭐다? 마요네즈다. 마요네즈를 넣어서 버무려 줄 거예요. 취향껏. 이렇게 하고 소금 후추로 간해주면 돼요. 짜게 안 드시는 분들은 소금 안 넣어도 되고, 저는 소금을 좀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마요네즈 조금만 더 추가. 한번 간을 볼게요. 파스타 하나랑 샐러리 하나랑 맛살 하나 이렇게. 됐다. 또 사라다 이런 거는 또 냉장고에다가 집어넣었다가 먹어야지 맛있잖아요. 다 먹었어. 또 양이 또 기가 막히게 딱 하나 나왔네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냉장고에서 한 네 시간 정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따가 먹겠습니다. 미국 사라다 seafood 샐러드 완성. 애들은 이거 stuffed peppers 요거 요거 줄 거예요. 애들은 그거 안 좋아하더라고 별로. seafood 샐러드 그 자주 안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에 넣고 나면 마요네즈가 조금, 파스타가 마요네즈를 먹는지 이렇게 좀 흠이 흐리멍텅해지거든요. 이렇게. 밥 먹자! 요게 요게 진짜 별미입니다. 그리고 마요네즈 러버들 무조건.
There you go.
I don't like Yeah? Actually, I kind of do. Yeah, yeah. What?
A little more mayonnaise.
Do you guys know the B K so- song?
It's good.
More mayonnaise though?
Uh, B K. Whopper, Whopper.
I think a little more mayonnaise would be better.
I like, no, I like this.
Huh. You're right. Right. This is right.
What?
This is okay?
Uh, B K.
This is right.
At B K, have it your way. You. Mm. Mm.
Is that everything?
Yeah.
And can you get up? Well, noodles.
Why?
오늘은 또 떡볶이가 먹고 싶어가지고 떡볶이 먹을 거예요. 물 넣고 또 한인마트 없는 데서는 어묵 요거 사기가 힘들거든요. 이 어묵 대신에 제가, 제가 넣는 거 재료 한 가지 오늘 알려드릴게요. 물론 집에 어묵은 있습니다. 바로 바로 요거예요. 맛살. 한인 없는 데서 많이 살다 보니 요런 게 몇 가지들 있거든요. 특히 예전에 김치 사면 김치 아래다가 무 넣으면 무김치랑 배추김치랑 같이 먹는 거 그때 팁 드렸었거든요. 그건 진짜 꿀꿀 팁이에요. 아침이니까 설탕은 조금만, 간장 조금. 오늘 아주 바빠요. 오늘 되게 중요한 날이거든요. 오, 맞다 맞다 맞다. 계란은 없, 없겠다 했는데 삶은 계란이 하나 딱 있었어요. 나만 남겨놓은 거 저번에. 쫄면 얘 먼저 넣어주고, 탄수화물 수혈. 무슨 조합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토마토를 넣습니다. 약간 양심 이런 건가? 근데 이게 문제가 넣다 보니까 넣고 싶은 걸 다 넣다 보니까 너무 초토화되는 게 그게 문제예요. 라면도 넣고 떡볶이에다가 맛살 이거 넣으신다는 분들 계시는 것 같았었는데 그때. 파. 이렇게 하면 진짜 맛있는 뚝배기 떡볶이 완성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까먹을 뻔했어요. 계란. 계란까지 딱 넣으면 아침부터 먹는 떡볶이. 어, 다 튀기네. 옷 갈아, 옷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앞치마. 쫄면이랑 라면이랑 같이. 요거 먼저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바쁜 이유는 오늘 작은 꼬마 유치원을 등록하러 가요. 어떻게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지고 벌써 학교로 가는지 진짜 시간 진짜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물론 저희는 아이가 아직 어리긴 하지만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요거, 요거, 요거 맛있는 거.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작은 꼬마가 학교를 가면 저에게 시간이 더 많이 주어지거든요. 그래서 항상 미루고 미뤄왔던 영어 자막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영어 자막 처음엔 했었거든요, 살짝. 그랬는데 확실히 그게 일이 진짜 많더라고요. 뭐 번역기가 있다고 이렇게 해도 또 제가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영어를 하긴 하지만 이게 번역하는 거는 진짜 더 힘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제가 언어에 제가 능통하다고 <laughs> 하시는 분들도 많진 않았는데 몇 분 계셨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 제일 못했던 게 국어, 영어였거든요. 제가 언어 이런 거는 소질이 진짜 없어요. 그래서 솔직히 자막, 영어 자막 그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한국말도 생각이 안 나고 영어도 잘 모르겠고. 그러면 남편한테도 너무 좋죠. 또 저희 시댁 식구들도 제 영상 보면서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계란 가죠, 계란. 그래서 작은 꼬마 학교 등록하러 둘이 갑니다, 지금. 학교 가자. <laughs> 신나? 재밌어? <laughs>
Yeah. Okay. Okay. Sure, I can take a copy of that.
안녕하세요. 제가 어떡하다 보니까 또 감기에 걸렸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며칠째 먹는 삼겹살, 삼겹살 또 남은 게 있어가지고 김치찌개를 만들려고 하는데 그냥 다 넣고 푹 끓일 거거든요. 무조건 양파 많이. 양파 깔고 삼겹살 넣고, 그리고 제가 만든 김치. 여기 김치 국물 남은 거 있는데 진짜 김치 제가 만들면 한 톨도 안, 안 버리고 다 먹거든요. 이것도 물 조금 넣고 마늘 넣어가지고 푹 끓여주겠습니다. 오랫동안. 벌써 맛있을 것 같아요. 기름 많은 거 아웃. 빼고. 설탕을 안 넣었네. 설탕 좀 넣고 국간장 아주 쬐끔. 고추. 한번 열어볼까요? 맛있겠다. 아까 파가 하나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하나라도 이렇게 해서. 김치찌개 맛있겠다. 김치찌개 완성입니다. 보글보글.
이렇게 해서 가장 클래식한 조합 덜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있어! 김치찌개. 어. 역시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안구를 위해서 몰골은 오늘 안 보여드리는 걸로. 입만. 첫째가 학교를 다니니까 감기가 진짜 계속 계속 옮아요. 옮고 옮기고 옮기고 또 옮고. 음. 이렇게 계란도 해서 김치찌개랑 같이 해서 계란이랑.
Chair.
그래? Oh, no.
Yeah.
오늘은 저녁으로 진짜 샌드위치 저녁으로 먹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비엘티 베이컨 상추 토마토 샌드위치를 만듭니다.
Sandwich.
어, 베이컨.
I know you.
그리고 역시 빵은 제가 만든 빵으로 이걸로 얼마 안 남았는데 여섯 개 필요하거든요. 여기 식빵 제 레시피로 안 만드셔보신 분들은 꼭 만들어보세요. 진짜 초간단하고 간단한데 정말 맛있어요. 어?
That is extra mayo.
오케이.
Mayonnaise is bad.
Why?
작은 꼬마 거.
For cream.
Yeah.
작은 꼬마는 토마토만. <laughs> 작은 꼬마 거.
Avocado with one of my
You want avocado?
Mm.
avocado in here.
이거는 큰 꼬마 거.
Mm.
Trying to we all eat it. I don't want it.
이거 마지막 아버님 거.
My God.
Ran out of bread already.
Piece of bacon, you eat it.
아보카도 넣으려 했는데 안 먹는데요.
I unicorn princess. Unicorns fly.
No.
Yeah, yeah.
<laughs> No.
Yeah.
<laughs>
Unicorns fly.
Unicorns be friends.
Unicorns. Hey.
I, I like your music.
<laughs>
Give me a, give me, let me pick you up. I'll carry you.
Okay.
오, 마지막으로 남편 거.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그리고 이거는 작은 꼬마가 테이블 set up 한다고 갖다 놓은 거예요. 너무 귀여워. 이거 어떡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 메뉴라고 막 그러던데. 얼른 와서 먹어요.
Huh?
Enjoy. <laughs>
Corny.
Yeah. You want things? What do you want?
No. Uh,
Let's try with your homemade bread.
Yep.
Nope. Oh. I want.
Take your food.
<laughs> I'm gonna this down here for now until you.
I want soda and sandwich.
Is it good?
Yeah, very good.
Want some sandwich?
Mm.
Mom, I just want a dollar sandwich.
그래서 잠깐만 이거 더 먹고 다 먹고 그러면 되죠.